어둠 속을 걷는 당신에게 빛은 여전히 당신과 함께합니다. 우리는 모두 인생에서 예기치 않은 어둠을 맞이하곤 합니다. 그 어둠은 불안, 슬픔, 외로움처럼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옵니다. 때로는 터널 속에 갇힌 것처럼 끝이 보이지 않는 절망감을 느낄 때도 있죠. 혹시 지금 그런 시기를 보내고 있다면 이 글은 당신을 위해 쓰여졌습니다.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고 당신이 지나가고 있는 길 위에 함께 걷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고통과 아픔은 누구에게나 다르게 다가옵니다. 어떤 사람은 과거의 상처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또 어떤 사람은 현재의 무게에 짓눌려 앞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어둠은 결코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고통이 아무리 깊고 강렬하다 해도 그것이 당신의 모든 삶을 정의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당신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골짜기는 지나는 길입니다. 머물러 있지 않고 멈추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길입니다. 어둠 속에서 우리는 흔히 빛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빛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빛은 언제나 있습니다. 때로는 그 빛이 우리의 등을 비추고 있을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시선이 아니라 우리의 뒤에서 혹은 옆에서 우리를 따뜻하게 감싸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빛은 당신의 삶에서 작지만 소중한 순간들에서 발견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 지나가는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소리, 아침 창문으로 비치는 첫 햇살처럼 작은 것들이 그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는 안정감과 힘이 빠질 때 우리를 일으켜주는 위로는 우리 주변에 항상 존재합니다. 그것은 가족이나 친구일 수도 있고 때로는 당신 스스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그리고 이것도 지나갈 거야. 지금의 이 순간 당신이 살아 숨쉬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당신의 강인함을 증명합니다.
길을 걷다 보면 때로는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넘어졌다고 해서 멈추는 것은 아닙니다. 잠시 쉬었다가 천천히 일어서서 다시 한 걸음 내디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당신은 당신이 쉬고 일어설 시간을 기다려줍니다. 그러니 너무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금 당신의 걸음이 아무리 느려 보여도 그것이 곧 당신만의 속도입니다. 그리고 그 속도로도 충분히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어두운 시기에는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용기 있는 행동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누군가가 있다는 것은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만약 그런 사람이 곁에 없다면 종이에 당신의 감정을 적어보거나 스스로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스스로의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는 자신을 더 잘 이해하게 되고 그것이 큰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여정에서 중요한 것은 계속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여정이 얼마나 힘들고 무겁게 느껴지더라도 당신은 멈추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지금의 고통이 당신의 삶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지만 그 무게가 당신을 끝까지 짓누르지는 못할 것입니다. 당신의 내면에는 그 무게를 이겨낼 힘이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지금 당장은 보이지 않더라도 그 힘은 서서히 드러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며 한 가지는 꼭 기억해 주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이해하고 당신과 함께할 사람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 어둠 속에서도 당신을 붙잡아주는 빛은 항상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빛은 당신이 걷는 길을 조금씩 더 밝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어두운 골짜기를 지나가는 동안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더 강인한 존재임을 잊지 마세요. 지금 힘겹게 한 걸음씩 내딛는 그 발걸음이 결국은 당신을 더 밝은 곳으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왔을 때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때 내가 포기하지 않아서 참 다행이야. 오늘도 어둠 속을 걸으며 나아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빛나는 존재입니다.